야, 이런데 우리가 차시하고
길 끝났는데요.
그 끝났는지 안 끝났는지는 가봐야 안다. 내가 살아보여. 세상의 모든 거는 가봐야 알아. 끝나면 미안합니다 하면 되, 되지. 아줌마.
들었다.
아이고, 안녕하세요.
아이고, 안녕하세요. <laughs> 아이고.
아이고, 왜 여기까지 오셨는겨?
예?
왜 여기까지 오셨는겨?
아, 길이 일로 오래 만드네요.
이리 이리 오게 만들던겨.
아니, 이거 차를, 차를 좀 세울 때가 있, 있어요.
공기 좋고. 아, 여기다 세워도 돼요.
여기다 세워야 돼요.
예.
괜찮아요.
예, 괜찮아요. 여기 우리 집 앞인데 뭐.
그렇죠. 우리 아줌마 집 앞인데 괜찮다 카나. 그건 뭐, 예, 좀 세울게요, 아줌마.
예, 예, 세워도 돼요.
예. 야, 진짜 아줌마 집 앞인데 세워야 된다 카나. 이렇게 세우면 되는 거야, 이거 집 주인이 여기라 가는데. 어? 운전도 진짜, 이건 진짜 내 차 됐다, 이거. 아니, 한번 봐라. 기가 막히지 않나, 운전도. 자, 문어가. 야, 문어가 살아있네.
문어 아직 살았어요?
야, 살아있네. 와, 힘 좋네.
문어 한번 씻어야 안, 되겠, 안 되겠습니까? 문어.
와, 힘 대단하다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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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대단하네. 와, 임마 진짜. 와, 대단하다. 와, 빨, 와, 이걸 빨판을 이걸. 와, 문어를.
이게 물, 물 나오면 되겠다.
와, 근데 나 사실 살아있는 거 처음 이래 기분. 야, 이거 끓이 물락하니까 문어. 와, 이거 뭐 살려주고 싶다 갑자기. 솔직히 손에 잡았는데 문어가 힘을 막 쓰는 거라. 그리고 지가 결과적으로 살겠다는 거잖아. 야, 돈 삼만 원이면 문어를 살릴 수가 있는데. 야, 그, 아니 내가 이거 사실 이 내 문어를 처음 손으로 이렇게 잡아보니까 문어가 힘을 빡 쓰는 거야. 와, 그 순간에 있잖아. 와, 내가 안, 안 봤으면 모르겠는데.
어, 이러다가 문어 살려주겠어요.
아니, 그게 아니라 내가 꼭 이걸 먹어야 될 이유는 없, 없잖아.
아니, 이, 이, 라면 끓이면,
아니, 그게 살아있다니까, 야가.
아니, 당, 당연히 살아있는 게 쌌어요.
아니, 돈 삼만 원에 내가 문어를 살려주면은. 근데 그걸 떠나서 내가 있잖아, 이걸 잡으니까 야가 손으로 힘을 꽉 주는데 그 느낌이 남아서. 어차피 이건 내 유튜브니까 내 맘대로 하는 거잖아. 맞죠?
저 돈 삼만 제, 제 주머니에서 나가지, 집.
아, 돈은 내가 주, 줄게. 나 안 돼. 나 도저히 아니다, 이거는.
아니, 형님. 아니, 형님, 그거, 뭐, 아, 와, 아버지 왜?
아니다. 아니, 내가 손에 있잖아, 막, 손에 막 그 있잖아, 막, 와, 그 힘이. 와, 나 못 그래 먹겠다.
아니, 형님.
어차피 가봐야 죽는 거 아닙니까 다시.
아, 그래도 어쨌거나 야는 어쨌거나 그 살 수 있는 기회를 받았잖아.
이게 뭐, 아니 이게 뭡니까 이게.
뭡니까가 아니라 손에서 야가 살려고 살려고 몸부림치는 걸 내가 바쁘니까 내가 그거 못, 못 그리 묵겠다. 내 사실 그렇게 내가 막 문어 못 먹어 환장했 놈도 아니고. 야, 니 빨리 물에 들어가 가라. 야, 니 살려준다 안 그러나?
안 가는데요.
니, 니 아들한테 있으면 잡히 먹는다. 니 빨리 가라. 빨판이 야, 나온나? 제발 좀 살. 그래.
와, 간다. 와, 색깔 변했다.
봐라, 이 바다 색깔하고 똑같아져 버리잖아.
아니 형님 이게 뭡니까 이게.
이래놓으면 지가 알아서 도망간다. 아니, 나 사람들이 아까 손을 대니까 막 힘을 힘을 빡 주는데, 와, 근데 그 손이 있잖아.
아니 이게 뭡니까.
그 대신 아까 조개하고 이, 이, 있더라 이가.
조개도 사는 거잖아요.
야, 근데 조, 조개는 조개는 괜찮지. 조개는. 가자. 어, 진짜 뭐
아니 이게 뭡니까 형님.
뭡니까?
문어라면 끓여주신다 해놓고.
내가 착한 사람도 아니고 뭐 착한 짓 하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, 내가 그냥 이, 이 손에 딱 잡았을 때 야가 막 힘을 빡 주는 거잖아. 네가 그걸 못 느껴봐서 간다. 나도 아 키우는 부모거든. 알지? 그러니까 막 그게 있잖아. 그 느낌이, 아 진짜. 저, 저 있잖아. 조개. 조개 넣으면 될까 아이가. 조개. 조개. 조개 넣어도 맛있다. 그래, 조개 넣어갖고. 내가 문어 많이 먹어봤거든요. 그래, 뭐 조개 뭐 조개하고 뭐 저거 뭐 어, 저거 끓이면 되지 뭐. 이것만 해도 좋은데 뭐. 뭘 더 바라겠노 진짜. 아, 냄새 좋네.
두 개물 너무 많지 않습니까?
아니다. 네가 몰라서 하는데 이 안 많다.
아니라고요.
안 많아. 이 두 박스 잘 샀네. 그 아줌매가 알았는가 보다. 한 박스 선물로 할 건지를. 안 그러겠어요. 어떻게 두 박스를 그렇게 안 살려고 하는데 그렇게. 아줌매,
예.
내가 오다가
예.
이, 이거 포도를 두 박스를 샀거든요.
아이고, 안 주셔도 되는데.
어머니하고 드시오.
<laughs> 예.
그러고 김치 조금만 줘요.
<laughs>
아, 가만히 생각하니까 김치가 없네요.
형님 고추장도 없습니다.
아줌매, 집에서 먹는 고추장 한 젓갈만 좀 줘요.
아니, 감성 캠핑을 보여줘야 되는데 이 무슨 캠핑이에요?
뭐. 야, 이게 얼마나 큰 감성이고, 저 어머니는 오늘 저녁에 그나마 그래도 어쨌거나 이야기할 상대가 있어서 좋았고, 아줌마도 반가운 사람 만나가 좋다 안 가더나.
<laughs>
그러고 오늘 문어도 좋, 문어가 좋겠나 싫겠나, 네가 문어라면은.
문어 살려주고 좋겠죠.
그러니까 다 좋잖아 지금. 김치를 이 정도 넣으면은
형님 솔직히 말씀해 주세요.
뭐, 야, 안 봤나 샤브샤브?
형님 요리 못하죠?
그 샤브샤브 못 봤냐고.
아니, 그 맛은 있었는데.
아니다, 네가 몰라서 가는데. 생각해봐라. 여기서 조개 넣어가지고, 어, 저 아저씨, 저 아줌마 지금,
아, 저 문어 문어 잡으러 가는 거 아니에요?
아니 잠깐만, 아직, 아니, 아직까지, 아직까지 문어가 안 들켰다.
아니, 문어 풀어준 거 저 잡는 거 아니에요?
아니다, 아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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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, 아직 저 아직, 아저씨 모른다. 이제 문어에 대해서는 너무 관심 가지지 마라.
문어 다시 저렇게 잡히는 거 아니에요?
안 잡힌다. 내가 딱 금마 눈을 딱 봤을 때 금마 잡힐 놈이 아니더라. 진짜. 그게 지금 몇, 몇 번에 해서 결국 살았잖아.
음, 맛있어 보이긴 하는데.
아따 진짜. 이러면 몸 되, 되지. 김치 하나 넣고.
왜, 왜, 왜 그러세요?
고추가 너무 맵다. 아.
사진 좀 찍어줘.
음.
형님.
조개가, 조, 조개가 정말 맛있네. 진짜.
아, 저 먹을까요?
어, 하나 먹어봐라. 조개가 삼만 원, 가, 삼만 원치 느낌을 주나 안 주나?
삼천 원 정도?
니 아직까지 감성이 부족하네, 니가.
아, 형님, 그림 지긴다, 형님.
야, 걸렸다. 야, 참. 이걸 삼만 원치 샀어야 된다. 아, 아, 진짜. 아, 사이다. 무슨 말이냐면은, 지평선 막걸리. 그러면 지평선은 쓸 수가 없으니까 지평생.
막걸리 드시죠.
아, 아, 싹 막 내려가네. 좋네, 오늘도 좋다. 아, 저분들 지금 내 저, 저쪽으로 오면 안 되는데. 근데 저분들 후라시 들고 다녔는데 내가 그, 내 문어 저 잡아가겠는데 저분들. 어, 진짜 신경 자꾸 쓰이네 진짜. 아니, 그러니까 잡았다 이런 소리 안 들리지?
네.
잡았다 하면 바로 뛰어가야 되는데 내 문어라요 하면서. 그러면 저, 저분들이 이게 당신 건지 아닌지 어떻게 알아요 하면은 지 보면 알아요. <laughs> 지 보면 알아요. 지 막걸리 아이가 지평생 막걸리. 아, 좋네.